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이피알 종목 분석을 할 거고요. 어, 앞으로 에이피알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정확하게 제가 분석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자, 영상 여러분들 처음부터 어, 끝까지 여러분들 시청하셔야지 얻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일단 에이피알 이제 어, 삼 년간의 실적을 한번 보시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어마어마한 어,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재작년 이제 이천십일 년 기준부터 이십삼 년 작년까지만 해도 지금 매출액이 두 배 가까이 점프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거의 열 배 가까이 늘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에이피알이 집중하고 있는 또 하나의 산업이 있는데 바로 뷰티 디바이스 기기입니다. 뷰티 디바이스 기기라고 해서 어, 이 에이피알의 성장을 견인한 것은 바로 home beauty device, 바로 에이지알이라는 거예요. 에이지알. 이게 이제 기계 같은 거예요. 기계. 이렇게 생긴 기계고, 여기 이제 얼굴에다 대가지고 이제, 어, 이런 영양분이라든지 흡수를 잘 할 수 있게끔 이제 도와주, 이제 도와주는, 어, 기계예요. 그래서 이 기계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론칭 후에 지금 이 년, 어, 넘게 이제 거의 이 년 만에, 어, 이 누적 판매, 국내외 누적 판매량이 지금 백육십팔 대를, 어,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어, 이루고 있다는 거고, 어, 대기업 역시도 지금 이 뷰티 디바이스 기계를, 어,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피알이 이 코스메틱에서도 정말 어마어마한 지금 성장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 뷰티 쪽에도 지금, 아, 뷰티 디바이스 쪽에도, 어, 지금 집중을 하고, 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평택 이 공장을 현재 증설 중이고, 이 평택 이 공장에는 예, 현재 이제 뷰티 디바이스 라인업을, 어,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경기도 평택에 이 공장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제일 공장보다도 네 배에서 다섯 배 생산 규모를 갖출 예정이고, 어, 연간 최대 팔백만 대 이상을 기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생산량이. 어, 그래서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뷰티 점들, 이 여러 가지 뭐 이 회사 가지고 있는 라인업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뷰티, 이제 뷰티 쪽, 이 코스메틱 쪽이 어마어마합니다. 코스메틱 쪽이 지금 매출액이 이천십삼 년 삼 분기만 해도 삼천억이 넘었습니다. 삼천억. 삼천억이 넘는데, 이 매출액 보시면은, 어, 삼천칠백, 그죠? 삼천칠백억 중에 지금 뷰티 쪽만 해도 얼마? 칠십칠 퍼센트의 매출을 담당하고 있을 만큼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몇 배? 이천이십일 년 기준 대비해서 칠백억 늘었으니까 다섯 배 폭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성장세가 진짜 이게 정말 이 대어라 할 정도로, 어, 정말 뷰티 업계에 대어라 할 정도로 지금 에이피알 여러분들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지금 이제 보호예수죠, 여러분들. 보호예수. 보호예수인데 이제 이 보호예수 물량이 일 개월 물량과 이 개월, 그죠? 이 개월 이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월 이십칠일, 이번 달 삼월 이십칠일 날 이 팔십칠만 주 풀릴 거고요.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에 요 이제 팔십팔만 주 요거 이제 물량 풀립니다. 어, 풀리는데 일단 요때는 어, 매도세가, 어, 좀 매도세가 좀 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이제 이 물량이 어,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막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의 물량은 무조건 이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게 뭐냐면은 일단은, 어, 얘가 이제 상장 후 현재, 현재 유통 가능한 물량이 이백칠십구만 주입니다. 약 이백팔십만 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번 삼월 이십칠일 날 아까 그 보호예수 물량 풀리잖아요. 그러면 삼백육십만 주, 그리고 사월 달에 풀리는 물량 사백오십오만 주에서 어, 아무리 여러분들 이렇게 해봤자 거의 오백만 주, 그죠? 자, 유통 물량 다 풀려봤자 여러분들 오백만 주입니다. 오백만 주, 그죠? 오백만 주인데 이 오백만 주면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이 정도면 뭐예요? 품절주. 이거는 품절주에 속한다고 제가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나머지 지금 물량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는 이제 최대 주주, 그죠? 최대 주주가 지금 삼십일 퍼센트, 어, 삼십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삼십삼 퍼센트 정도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뭐 품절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품절주의 가장 큰 장점 뭐예요? 호가, 그죠? 주식창에 호가가 되게 얇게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잡아먹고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재료가 되는 거죠. 그죠? 음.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고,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 이 지금, 어, 주가가 지금 이제 에이피알이란 주가가 이제, 어, 공모가가 이제 이십, 그 이십오만 원대, 그죠? 이십오만 원대, 그죠? 이십오만 원대였죠. 공모가가 이십오만 원이었고 이십오만 원에서 이제 사십오만 원에서 이제 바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 훨씬 상회하는 금액으로 상회를 했었고 그 뒤에 바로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쭉 내려앉았어요. 그죠? 내려앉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렸죠. 얘를 이제 어떻게 해라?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반드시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왜냐면은 지금 이제 이 이번에 이제 삼월 이십칠일에 팔십만 주 가까이 풀립니다. 그죠? 보호예수 물량이 풀려요. 보호예수 물량 풀리고 사월 이십칠일 때 또 한 번 보호예수 물량이 풀립니다. 그래서 이 두 달에 걸쳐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텐데, 여러분들, 어, 제가 여러분들 개인적 판단으로는 이거 삼월달, 사월달 있죠. 이게 완전히 에이피알에 이제 거의 다시 오지 않을 최저점, 어, 구간을 형성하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얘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이 최저점 구간을 형성한 뒤에 얘는 얼마까지 간다? 육십, 어, 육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까지 여러분들, 어, 이제 폭등하게 될 겁니다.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리스크를 해소하게 되는 순간부터 여러분들 이때는 얘는 최저점을 구간을 형성할 겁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이제 삼월 달에, 어, 저점 형성하게 될 거고 다시 한번 사월 달에 좀 형성하면서 이제 최저점을 형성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천천히 이번 달 이제, 어, 시, 삼월 이십칠일이 이제 다다음 주, 어, 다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다음, 다다음 주 수요일이니까 그때 한번 이제 떨어졌을 때, 그때 한번 떨어졌을 때 또, 어, 분할 매수를 모아 가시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얘네들 모아 가시면요, 알아서 얘는, 어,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그냥 상승 추세를, 어, 유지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또 하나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려 왔었지만 이 장외거래입니다. 장외거래. 장외거래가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음? 이제 주식 시장에 이 거래소나 뭐 코스닥에 상장, 어, 상장하기 전에, 상장 전에, 어, 거래하는 시장이에요. 거래 시장, 거래되는 시장인데 이걸 바로 이제 장외, 어, 거래 시장이라고 합니다. 장외 거래. 그래서 이 장외 거래에서 이제 마감했던 가격이 육십오만 원대, 최대 육십오만 원이고 이제 칠십만 원까지 찍었죠. 근데 이제 육십만 원에서 육십사만 오천 원에서, 어, 맥시멈 육십오만 원으로 이제 마감했습니다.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보통 여러분들 장외 거래에서 마감했던 가격까지 다시 올라갑니다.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여러분들 다시 바닥 다지고 다시 올라간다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뭐 코셈도 마찬가지고, 그죠? 코셈도 이제 장외 거래에서 이제 오만 원, 이제 얘가 이제 사만 칠천오백 원이죠. 사만 칠천오백 원에 거의 이제 마감을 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사만 칠천오백 원을 마감 이제 찍고 나서 내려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장외 거래를 이제 찍잖아요. 그러니까 장외 거래에서보다 어, 이 현재 이제 현물 시장 거래소에서 이제 낮게 시작한다. 낮게 시작하면은 다시 여기를 회복하고요. 여기보다 높게, 여기보다 높게 시작한다. 그러면 다시 내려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코셈 같은 경우는 사만 칠천오백 원 이미 달성했고, 여기서도 사만 칠천오백 원 거의 부근까지 달성을 했기 때문에 내려간 거고, 그리고 얘 어디에요? 여기 이에이트, 그죠? 이에이트 삼만 오천오백 원, 그죠? 삼만 오천오백 원, 그죠? 삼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얘도 삼만 오천오백 원 거의 달성하고 내려갔습니다. 그죠? 거의 넘게 달성했고, 그리고 뭐 K웨더, K웨더 같은 경우는 이제 장외거래에서 팔천이백오십 원, 그죠? 팔, 구천 원 가까이 이제 형성을 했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오버래핑 된 거죠. 오버래핑이 되면서 이제 주가 거품이 빠르게 좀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이 장외거래가 정말 중요합니다. 장외거래가 곧 이 거래소나 코스닥, 이 현물 시장에서 이 거래, 이제 이 가격을 목표가로 삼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에이피알은 제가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삼월 이십칠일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거 보호예수 물량 나올 건데, 이 보호예수 물량 자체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어, 이 주가의, 어, 저점을, 저점을 만드는 거고, 얘가 여러분들 왜 이 제가 왜 저점을 이제 그 계속 제가 그 중요시하게 생각하냐면은, 제가 앞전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기업의 성장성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해요, 여러분들. 얘가 지금 이 가격에 있을 애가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어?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고, 그리고 요런 매출 연결, 연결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한번 보셔도 여러분들, 지금 영업이익만 보셔도 여러분들 이게 성장성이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 어, 계속 앞으로 우상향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에이피알 종목의 어, 거의 최저점, 거의 최저점 가격을 저는 한 이십만 원대 초반, 어, 이십만 원대 초반 정도 봅니다. 이십만 원대 초반 정도 보고 있고, 여기서 이제 저점을 형성한 후에, 한 후에 이제 쌍바닥, 개인적으로 뭐 쌍바닥이라든지 또는 이런 외바닥 정도, 어, 이렇게 해서 형성한 뒤에, 형성한 뒤에 다시 주가를 올릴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한 이번 연도 이천이십사 년도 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안에는 저는 한 육십에서 육십오만 원까지, 어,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연도 안에는 여러분들 저는 올라가다고 봐요, 여러분들. 음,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이 방에서는 제가 또, 어, 단타 종목 제가 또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단타 종목을 제가 또 삼월 달에, 어, 금요일장에 제가 씨아이에스, 그죠? 씨아이에스가 이제 오 퍼센트 단타 수익 나왔죠. 씨아이에스, 어, 그죠? 금요일날 제가 이제 씨아이에스 잡아드렸고 돌파 매매 성공해드렸죠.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 그죠? 레고캠 바이오도 제가 이제 여기 종가 자리, 상한가의 종가 자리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 어, 가능한 자리다 라고 제가 열 시 십사 분에 말씀드리면서 삼 퍼센트 수익 중인데, 지금 이제, 어, 제가 장 막판에 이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홀딩하라고 제가, 그죠? 홀딩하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어, 지금 시간에서도 거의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 실시간 종목 창에서도 지금 두 번째 이 위, 그죠? 이 위를 하고 있을 만큼, 여러분들 이, 삼 위를 하고 있을 만큼, 어, 지금, 지금 이, 지금 칠 위죠? 아, 칠 위. 어, 여기 일 위에서 십 위권 안에 지금 탑 텐 안에 드는 이 조회수 상위권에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삼월 달에 총 누적 수익률, 지금 삼월 사일부터 제가 바로 시작했죠. 어, 삼월 달 지금 총 단타 누적 수익률이 사십사 퍼센트, 어, 달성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도 제가 마감을 했었죠. 일월 십구일부터 이월 이십구일까지 제가 총 누적 수익률 백팔십육 퍼센트 제가, 어, 달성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말로만 수익 났다고 하지 않고요. 이렇게 백 퍼센트 매일매일 인증하고, 어, 추천 날짜와 시간대 모두 전부, 어, 투명하게 공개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또 시초가 종목도 제가 따로 제가 또 이 방에서 또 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시초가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매일 거의 매일 어, 여덟 시 사십 분에 장 시작 전에 제가 딱 드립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가 이렇게 딱 드리고, 어, 이 중에서 이제 시초가 종목, 어떤 종목? 시초가 종목에서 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당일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이쪽은, 이쪽은 이제 실시간 단타, 어, 실시간 단타 종목이고요. 또 이쪽은 이제, 어, 시초가 종목, 아침에 사야 되는 종목을 제가 바로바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어, 제가 종목, 이 종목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필 에너지가 이제 사 퍼센트 단타 수익, 두산이 칠 퍼센트 단타 수익, 제이엠티가 오 퍼센트 단타 수익 제가 안겨드렸고, 그리고 이제 삼월 칠일에 여러분들 대박나죠. 삼월 칠일 날, 그죠? 여기 이제 금요일 날에 시초가 종목 드린 거고, 여기 이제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씨씨에스 십사 퍼센트 폭등 수익, 와이바이오로직스 십 퍼센트, 사피엠 반도체 상한가 가봤죠? 상한가 가버렸고, 인포마크가 육 퍼센트 단타 수익에서 이날만 해도 여러분들 총수익률 뭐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죠? 어, 대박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월 달 현재까지 이십육 전 이십오 승 일 패, 그리고 총수익률 백이십 퍼센트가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제 방송 보시고 여러분들 정말 대박 나셨으면, 나셨으면 좋겠고, 어, 이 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 어, 제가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음, 많이들 참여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월 달 단타반, 무료 단타반 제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어, 문자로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제가 링크 있죠? 이 무료 난방의 링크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요 초대 링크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어, 구애받지 마시고 여러분들 미리 미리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따로 또 제가 이제 이 단타나, 어, 이런 이 단기 투자보다는 또 이제 또 중장기 종목 있죠. 중장기 종목 제가 또 이제 따로 또 발굴 제가 했는데, 어, 이번에 진짜 이천이십사 년 부자 종목 제가 무료로 발굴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어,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계좌 점프 가능한 종목이고요. 이 종목의 발굴 조건 제가 딱 이제 정리해놨는데, 첫 번째, 어, 매집이 되어 있느냐 이걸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펀더멘탈을 보고요. 세 번째 차트를 보고, 네 번째 재무제표를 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바닥권인지 딱 보는데, 이 다섯 가지의, 어, 컨디션에 부합이 되는 종목을 제가 딱 발굴 제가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정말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계좌 점프 가능한 종목입니다. 종목명은 땡땡땡땡이고요. 여러분들 정말 딱 한 종목으로, 이번에 정말 딱 한 종목으로, 어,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부자라고, 부자라고, 어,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땡땡땡땡 종목 문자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저의 슬로건이죠. 어, 바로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어, 무조건 돈만 있으면 행복하지 않다. 어, 부자들은 행복하지 않다. 부자들은 돈, 돈만, 돈은 있지만 그래도 행복을 모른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행복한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그 말 자체가 여러분들 너무나 잘못됐다는 거죠. 그죠? 어, 여러분들의 뇌를, 여러분들의 삶을, 서민의 삶을 탈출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만드는 정말 무책임한 말이다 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 말을 자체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린 거예요. 완전히 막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부자를 대, 부자의 부자도 될 수 없고 그냥 서민의 서민, 계속 여러분들은 서민의 꼬리표를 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생을 정말 지독하게 어, 흔들어놨던 게 뭡니까? 여러분들 인생 어? 자꾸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았던 게 뭡니까? 뭐, 뭐 여러분들 뭐예요? 바로 돈이란 거죠. 돈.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생을 지독하게, 정말 지독하게 계속 질질 끌었던 게 바로 돈이란 겁니다. 이 돈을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이 돈의 압박감으로부터 해방이 돼요. 해방. 해방이 되려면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해방이 되려면 여러분들이 돈 수중에, 여러분들 수중에 돈이 있어야겠죠. 그죠? 돈을 벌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어, 기본적인 소득 이상의 돈을 벌어야지 여러분들이 이 압박감으로부터, 돈으로 오는 이 압박감으로부터 해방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돈을 버셔야 되는 거고, 제 방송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어, 바로 여러분들은 이 돈으로 행복을 사셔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집을 살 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내 집 마련의 꿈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을 행복으로는 여러분들 절대 살 수 없어요. 상상만으로는 어? 현실, <laughs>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죠? 뭐요? 현실적으로 볼 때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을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 여러분들 끌고 다니시는 뭐 죄송 말씀이지만 뭐 똥차라든지 정말 오래된 차 바꾸고 싶잖아요. 그죠? 외제차로 바꾸, 바꾸고 싶고 정말 좋은 차 타고 싶잖아요. 그죠? 그런 차를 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상한 그런 어, 긍정의 말을 그냥 무책임한 긍정의 말만 쏟아내는 그런 말을 여러분들 이제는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 현실을 보셔야 됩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정말 어? 청산 유수 같은 정말 말을 쏟아내고 정말 너무나 좋은 말들을 쏟아내, 쏟아낼지라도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음. 돈을 번 후에 그 말을 들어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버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번에 정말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제가 정말 계좌 점프 가능한 종목, 제가 정말 이 이백 퍼센트 계좌 점프 가능한 종목 제가 이 땡땡땡땡 종목 여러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 방송 어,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정말 어, 많은, 제가 많은 걸 제가 또 준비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방송을 통해서 어, 정말 많은 걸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면 반드시 여러분들 부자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음, 어, 제 방송 여러분들 여기 구독 버튼, 제 구독 버튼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 그리고 따봉 버튼도 여러분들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